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아멘. 어, 여러분, 교회는 언제나 시대를 앞질러 갔었습니다. 어, 교회가 시대를 앞질러 가는 이유는 뭐 단순히 옛날에는 뭐 세상에서 하지 않던 것들을 교회에서 많이 했잖아요. 뭐 문화개방, 뭐 무슨 뭐 무슨 무슨 밤 해가지고 어, 세상에서 하지 않던 것들을 뭐 교회에서 하고, 어, 기술적으로나 내용적으로나 어, 교회가 상당히 앞질러 갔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뭐 그렇진 않습니다. 보면은 교회에서 하는 건 굉장히 낙후되어져 있고 어, 시대에 한참 뒤처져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교회가 항상 시대를 앞질러 가고 있다라는 것에 어, 확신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왜 그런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생각의 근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걸 근거로 하고 있습니까? 성경이죠, 성경. 그래서 여러분, Reformation, 우리가 이 개혁, 혹은 우리가 이제 이 어떤 그 종교 개혁 이런 걸 얘기할 때 우리가 종교를 개혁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뭐 새로운 걸 시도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back to basic, back to Bible, 그러니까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근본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시대를 앞질러 가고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근거가, 우리의 사고와 신앙의 근거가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굉장히 radical합니다.
성경은 굉장히 progressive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우리 모든 인간의 생각을 앞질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근거해서 살아갈 때 정말 아주 어, 세상과는 비교할 수 없는, 세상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아주 혁명적이고 근원적인 그런 새로움을 추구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성경대로 사는 것, 이게 굉장한 겁니다. 성경을 보면 항상 시대를 앞질러가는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물론 그 당시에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이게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었을 때 이게 얼마나 혁명적인 거냐. 우리가 생각하면 끔찍하잖아요. 눈 하나 뽑혔으면 내가 하나만 뽑겠다 이거거든요. 이빨이 하나 부러졌으면 내가 하나만 뽑겠다는 거거든요. 이빨 하나만. 이게 왜 어, 혁명적인 거냐? 여러분, 우리가 그 누군가에게 한 대 맞았으면 그냥 한 대 되돌려주는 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죠? 두 대, 세 대 때려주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성경에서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나로만 끝내라. 이게 이제 굉장히 혁명적인 거죠. 희년. 성경에서 오십 년째 될 때는 모든 걸 다 되돌리라는 거거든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놀라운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성경의 사상이 오십 년이 지나면 이제는 땅은 하나님의 것이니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용하라고 주신 그대로 처음으로 되돌리라고 하는 사상, 희년 사상이죠. 굉장히 혁명적이고 굉장히 진보적인 그런 사고를 성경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죠. 그 당시에 여자나 아이들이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시대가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 주변에는 항상 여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동역을 했고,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하셨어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도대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입니까? 부자에게는 뭐라 그러셨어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부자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 아, 낙타가 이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한, 이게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근원적이고 근본적인 것을 다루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간다는 것은요, 삶의 엄청난 혁명, 삶의 엄청난 변화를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을 움직여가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이 근본에 충실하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해 놓으신 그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려고 노력하시는 가운데 세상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하자는 대로 세상의 시류와 풍조에 휩쓸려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끌고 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런 놀라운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이겁니다. 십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래서 교회는 열심히 먹고 열심히 교제하고 그래야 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조만간 그런 날이 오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 그런 모습을 좀 보고 싶어요. 우리 교회에서 성도님들이 같이 그냥 예배 끝나고 내려가서 와글와글 왁자지껄 하면서 같이 밥 먹고 설거지하고 밥하고 교제하고 커피 마시고 이런 모습을 좀 보고 싶은 거예요. 그게 본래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니었겠습니까? 자, 이게 먹고 마시는 게 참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런데 그냥 먹고 마시고 즐겁게 지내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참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일상생활이죠. 먹고 마시는 것은 우리의 삶의 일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될 수 있을까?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두 가지를 말씀해요. 첫째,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십삼 절 보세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학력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경제적인 여건이 다르고 자라온 배경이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그냥 성격이 좋아가지고 누구하고나 잘 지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성격이 이상해가지고 누구하고나 다 부딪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는 그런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자격 조건을 정해놓고 대단한 사람, 훌륭한 사람, 성격 좋은 사람, 교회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만 모여서 하는 게 도움이, 이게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는 뭐냐? 교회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도 있고, 교회가 정말 교회 아니면 소망이 없는 이런 사람들도 함께 모일 수 있는 곳, 가진 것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내세울 만한 것이 없어도 교회가 내 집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나가면서 차별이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제 마음속에도 그런 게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꾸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을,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말씀을 거울 삼고 기도를 거울 삼아서 도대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그런 게 나오거든요. 기도하다 보면 그런 게 깨달아지거든요. 야, 내가 왜 힘 있는 사람이라고 굽신거리지? 왜 내가 가진 사람이라고 더 그 앞에서 비굴해지지? 왜 나보다 좀 더 배운 사람 앞에서 내가 작아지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잖아. 나는 왜 나보다 가지지 못한 사람, 배우지 못한 사람 앞에서 우쭐거리지? 그러면 안 되잖아. 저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앞에 나를 거울 삼아 나를 세워 놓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는 너무 엉터리 같아서, 우리는 뼛속까지 죄인이고 이기적이어서 내가 잘난 줄 알아요. 내가 나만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서면, 기도 앞에 내가 서면 내가 그때 비로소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창조해 놓으셨던 그런 사람다운 그런 모습, 인간다운 그런 모습으로 내 스스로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앞에, 기도 앞에 내가 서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차별적으로 사람들을 생각하고 선별적으로 사람들과 교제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죄악된 습성이 내 속에 깊은 곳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가득 차지 않으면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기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을 강제로라도 끌어 세워 놓으시고 기도 앞에 강제로라도 우리를 끌어 놓아서 하나님의 그 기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런 본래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교회에서는 차별이 있으면 안 돼요. 또 한 가지는 서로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눈, 이걸 개발해야 됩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다 쓸 데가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몸에서 필요하지 않은 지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불필요한 맹장이라는 것도 기능이 있거든요. 맹장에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떼어내도 살기는 살지만 맹장에도 중요한 기능이 있다라고 할 정도로 우리 몸 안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불필요한 것이 없다는 거죠. 예수님의 몸인 교회 안에도 당연히 불필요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자, 이, 이 믿음, 이 확신, 이 생각이 없으면 우리는 자칫 잘못하면 삐끗하면서 엉뚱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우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교회 안에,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불필요한 지체는 단 하나도 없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생각을 바로잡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 또 교회 가시면 다양한 분들을 만나실 거 아닙니까? 그 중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별로 안 좋아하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했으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는 이 말씀대로, 아, 이분도 정말 귀하구나. 이분도 우리 교회 안 계시면 안 될 분이구나. 하나님께서 이분이 이유가 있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사람을 우리 교회에 보내신 것이고 우리 교회의 지체가 된 것입니다. 자, 기왕 그렇게 됐다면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건 내 생각이고 그건 내 감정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니 그 하나님께서 원하셔서 우리 교회 지체로 보내주신 그분을 내가 끌어안고 그 사람과 하나가 되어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눈을 좀 갖게 되시기를 바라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 바울도, 사도도 그렇게 고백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원하셔서 각 지체를 보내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느 누구를 소홀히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어느 누구를 함부로 하셨습니까? 세상에서 짐승처럼 취급받을 그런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서 끌려온 이 여인, 이 돌에 맞아 죽을 판인 이 여인에게도 예수님이 attention 하시는 걸 보세요. 집중하시잖아요. 그 여인에게. 혈루병 걸린 여인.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말 부정하다고 가까이 오는 것도 허용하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일부러 모든 사람 앞에 세워놓으시고, 이 여인도 오늘 구원을 받았다, 이 여인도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의 품 안에 얼마나 많은 영혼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예수님처럼 우리가 수많은 다양한 영혼들을 끌어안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 우리의 가슴이 넓어지는 겁니다. 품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생각의 품이 넓어져서 어느 누구라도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동역하며 함께 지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셔야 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의 사화를 목장에 걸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제가 이렇게 보면, 야, 저분은 목자 하셔야 되는데, 저분은 오이코스 섬김이 하셔야 되는데, 그럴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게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교회 무슨 위원회, 무슨 뭐 당회, 뭐 무슨 무슨 뭐 모임, 다 중요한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왜 필요한 거냐? 아니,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모든 조직과 그런 모든 기관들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게 뒤집어지는 거죠. 내가 열심히 일하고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무슨 위원회, 무슨 뭐, 무슨 회의, 무슨 모임, 기관, 이런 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됐다는 거죠. 정말 중요한 게 뭔가를 이제, 그건 마치 이런 겁니다. 바리새인들과 같이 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어떻습니까? 율법의 정신과 율법의 디테일이 있는데 율법의 디테일이 중요해진 거예요. 하다 보니까 몇 발짝 주일날, 안식일날 몇 발짝 걸어가는 거 여기까지는 괜찮고 그거 넘어가면 안 되고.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엘리베이터에 버튼을 누르는 게 주일날에는 안식일에는 일이니까 그거 하면 안 되고. 말이 됩니까, 여러분? 율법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자비를 실천하는 율법의 정신을 잊어버리고 그 디테일에만 신경을 쓰고 있는 거. 얼마나 하나님 보실 때 어리석은 모습이겠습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가 무슨 뭐 회의하고 모임하고 뭐 계획 다 중요하죠. 다 필요한 거죠. 근데 그걸 왜 하는지를 모르고 있다면 그럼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께 책망받겠죠. 왜 하는 것입니까? 영혼 구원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거 위해서 오셨으니까. 그러면 교회에서 영혼 구원하는 게 뭐예요? 선교하는 것이고 뭐 미행만과 같은 것. 그리고 이게 이게 일 년 내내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게 바로 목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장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이런 일. 이게 얼마나 보람 있는 일이에요. 예수님이 목자로 오셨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닮은 작은 목자로 섬겨보자는 거 아니에요. 여기 제가 이렇게 보면, 아, 저분은 목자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일, 영혼 구원을 하는 이 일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에 관심이 없다 그러면 이게 뭔가 잘못된 거잖아요.
제가 목사인데 사람들을 살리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무슨 뭐 회의, 무슨 뭐 기관에 어떤 참여하고 무슨 뭐 어디 organization 가가지고 뭐 인사하고 뭐 이런 거에만 관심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야, 우리가 목사를 잘못 불렀다, 이렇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디트로이트 연합장로교회 안에서 우리가 뭐 열심히 뭐 하는데, 일하고 많이 하는데 이 교회가 영혼구원에는 관심이 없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고 뭐라고 하시겠어요? 야, 이거 교회 내가 잘못 세웠다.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본질을 회복해. Back to basic. Back to Bible. 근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요 가장 중요한 걸 딱 잡으면 나머지는 그냥 되는 겁니다. 그 옛날에 그 한국에는 휴게실 있잖아요. 이게 고속도로 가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휴, 휴게실이 있고 공중 화장실이 있잖아요. 그 화장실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니까 큰 것이 해결되면 작은 것은 저절로 해결된다. 화장실에. <laughs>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근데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큰 것이 해결되면 작은 건 따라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큰 건 놔두고 그냥 작은 거에만 자꾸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 엉켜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이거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큰 게 뭐냐? 교회에서 큰 게 뭔가? 정말 중요한 근본이 뭔가? 이거 붙잡으면 우리 교회는 날아오르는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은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큰 걸 놓치고 자꾸 작은 것, 세세한 것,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 여기에만 자꾸 집중하고 있으니까 이게 배가 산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 연합장로교회가 가장 중요한 근본 딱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셨는가, 하나님에게는 무엇이 소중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근본적으로 돌아보시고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성도의 삶, 교회의 삶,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이제 우리 디트로이트 연합장로교회가 다시 날아오르려 합니다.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아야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오십오 년 전에 이 교회를 세우시면서 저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왜 이 교회를 세우셨을까 하는 것을 우리 돌아보면서 주님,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의 마음에 합한 교회, 주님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은혜를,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뜨거운 가슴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녀들 모든 예배, 우리 어린아이들에서부터 어른들에 이르기까지 모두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내일 있도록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핏값 주고 사신 이 교회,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다 뜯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세우신 이 교회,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저희들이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그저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 social gathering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정말 내 생명을 담보하는, 내 생명이 있는 그런 귀한 곳으로 여겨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더욱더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회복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오십오 년 동안 너무나도 아름답게, 너무나도 멋지게 이 교회를 지켜오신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교회가 이렇게 건강하고 든든하게 세워졌사오니 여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여기서 만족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교회의 모습, 이 교회 성도들을 보니 아, 예수님은 저런 모습이 아니실까라고 생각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모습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